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산의 남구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구편을 해드리기 이전에 제가 음양의 강약을 빨리 찾는 방법이라고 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가 하나 실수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즉 4월의 경우 신과 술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는 다규자도 중요하게 봐집니다. 자, 그 이유는 음양의 변화가 장생 이상의 세력 유무가 있고, 다음은 삼합의 왕지에 따라서 음양이 바뀌는 것이 있습니다. 사는 양이지만 유는 음입니다. 사유축이라는 삼합의 결과물에 의해서 사는 유로 끄달려 가므로, 즉 양이 음으로 화할 수 있다는 조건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입묘 조건을 따지는 것입니다. 즉 연에 사가 있다 하더라도 4월이라 하더라도 연에 만약에 유가 있을 경우, 자, 이런 경우 시에 따라서 음양이 달라지는데, 즉 음의 시가 된다면 이 팔자는 4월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음이 강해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점을 주의하시어. 자, 월에 인월의 경우는 자, 묘월은 자와 술, 진은 자와 술. 자, 진은 자진이 합을 하여 수로 변색되기 때문입니다. 사는 신유술, 오는 신과 축, 미는 신과 축, 신월은 오, 유월은 오와 진, 술월은 오, 해월은 인묘진, 자월은 인과 미, 축월은 인. 이런 글자가 있을 경우, 0과 1과 시에 있을 경우 그 조건식에 따라서 연에 있다면 시의 조건을 봐야 될 것이고, 1에 있다면 똑같이 시의 조건을 잘 유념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글자가 시에 있다면 1에서 다른 글자의 유무 조건을 따져서 음양의 결과물을 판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남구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구는 화를 상징합니다. 화는 양을 상징하지요. 따라서 양이 강하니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는 이런 남구가 지역으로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감만동입니다. 감만동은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이 되고 수도 음이니 음이 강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이런 감만동이 좋은 지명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대연동입니다. 대연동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 되고 수는 음이 되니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는 경우 이런 대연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현동입니다. 문현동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 되고 그러므로 이곳은 음이 강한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용당동입니다. 용당동은 토와 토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용호동입니다. 용호동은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 되니 이곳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우암동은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부산의 세 번째 구인 남구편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